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모르거든요. 이거다! 이건 통과. 신에게는 30발의 총알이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탓할만도 잼형 서경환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돌체구스토랑 카누에 이어서 네스프레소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5300만 국민 중에 사실 제일 많이 쓰는 게 이 네스프레소 혹은 돌체구스토 이렇게 좀 나뉘게 되고, 카누 같은 경우에는 그 밖에 이제 뭐 일리랑 이렇게 따로 경쟁을 또 하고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잖아요. 네스프레소는 진짜 한 집 걸로 한 집은 정말 많이 사용하시는 아이템 중에 하나고요. 저희 담당 PD님 중에 한 분이 또 집에서 네스프레소를 쓰고 계셔가지고 이것까지 리뷰를 해야겠다라고 해서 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자, 거기다가 오늘은 또 좋은 선물 패키지가 있어가지고 이걸 또 준비해봤어요. 얘기 듣기론 이게 공식 몰에서 판매하는 제품은 아닙니다. 그래서 한 업체가 요거를 31개의 맛을 다 다르게 해가지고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약간 배스킨라빈스 31, 어? 그런 느낌 아니에요? 그래서 일부러 31가지의 맛을 총망라해서 만든 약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느낌. 우리 때는 말이에요, 옛날에 그 종합 선물 캔디 이러면 할아버지가 가져온 거. 아마 이 네스프레소 영상이 업로드되는 시점이 화이트데이 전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때 사랑하는 사람에게 화이트데이 선물로 같이 선물을 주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런 패키지 구성이 있다는 거. 하지만 공식몰에서 판매되지는 않습니다. 저는 쿠팡에서 구매를 했어요. 가격은 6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가격대니까 그것도 캡처해서 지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우리 PD님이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을 잘 쓰고 있기 때문에 돌체구스토랑 카누 요것만 소개해서는 안 된다 해가지고 네스프레소를 갖고 왔는데, 오늘 저도 친구네서 먹긴 했는데 현장에서 먹는 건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맛이 나는지도 한번 음미해 보도록 하겠고요. 이걸 편집하는 우리 담당자님도 카누 보니까 예쁘게 해가지고 그거 빼서 드시던데, 그거 하나 한 잔 내리면 요 네스프레소 같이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한 잔 내리셨나요? 좋습니다. 자, 그럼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 라인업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이 네스프레소는 다양한 라인업이 있고, 최근 최신 제품 같은 경우에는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방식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압을 주거나 힘을 주거나 닫지도 않아도 되는 캡슐 커피의 장점을 극한으로 끌어올린 모델들이 또 전개가 되고 있는데, 네스프레소는 오리지널 캡슐 머신과 버츄오 캡슐 머신으로 크게는 나뉘게 됩니다. 뭐 버츄오 팝, 버츄오 팝 플러스, 버츄오 넥스트, 버츄오 라티시마, 개인 카페 느낌, 그리고 진짜 찐 부자들만 구매한다는 버츄오 크리아티스타 103만 원짜리가 또 있다고 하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아무튼 간에 캡슐 커피니까 저는 캡슐에 있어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사진을 보니까 진짜 예쁘긴 하더라고요. 이게 최고의 flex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오리지널도 다양하게 있는데 뭐 에센자 미니, 픽시, 시티즈, 시티즈 플래티넘, 라티시마 1, 그랑 라티시마, 크리아티스타 플러스는 83만원. 그래서 크리아티스타로 가면은 다 비싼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게 캡슐 커피를 카페를 창업해가지고 캡슐 커피를 내린다? 예쁜 걸로 내린다? 뭐 좋을 수는 있겠지만 그 메리트가 있을까요? 어쨌든 버츄오 중에서 제일 기본 라인인 버츄오 팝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 버츄오 팝은 항상 인기가 많은 모델이고요. 정말 대표적인 스테디셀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더 최신작들 플러스 모델이라든지 이런 모델들이 많이 상위 모델이 있지만 그래도 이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기에 또 색깔이 추가가 돼서 최근에 7종이 됐다고 하거든요. 6가지의 색상이 인기가 진짜 많은데 최근 24년 9월 26일에 캔디 핑크 색상이 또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집에 그 무드에 맞춰가지고 컬러감은 뭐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괜찮은 것 같네요. 디자인부터 보여드리면 위에서 상단에서 보시는 것처럼 되게 동그랗게 생겼습니다. 약간 미니언즈 같지 않아요? 라운드로 전체로 굴곡져 있고요. 약간의 유광 코팅으로 되어 있고요. 옆에는 가로 스트라이프로 결이 좀 되어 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층분리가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의 길이도 물통까지의 길이가 약 42cm라고 합니다. 요거 무게감은요, 일단 물이 비어있는 상태잖아요. 근데 무게감이 좀 있어요. 3.5kg 정도라고 하는데 발전기 들고 다니면서 커피 먹기는 좀 어렵겠네요. 자, 그리고 이 버추오팝의 물통은 고정형입니다. 버추오팝은 이렇게 옆으로 움직이질 못해요. 버츄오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코너에도 가장자리에도 들어갈 수 있도록 물통이 또 움직인다고 하니까 이런 코너에 가가지고 옆에 쭉 돌려가지고 껴놓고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버추오 팝은 모든 버추오 캡슐이 호환이 가능하지만 버츄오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안 된다는 점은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효용 가치는 사실 이게 더 있다. 그래서 효율성으로 봤을 때는 전부 다 호환 가능한 모델이 버츄오 팝 모델이다라는 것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테디셀러구나. 자, 물량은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카누 바리스타나 돌체구스토에 비해서 조금 양이 적기는 해요. 그렇죠. 한 500ml를 살짝 넘는 560ml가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커피 마실 때마다 채워주시면 된다는 거. 좀 바쁘면 되죠. 아니면은 이런 물통 같은 것만 옆에 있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놓고 또 놓고 하면 되니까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본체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 이제 캡슐 커피 라인업을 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네스프레소에서 정말 놀랐던 게 진짜 다양한 커피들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얘기가 좀 빨라질 수 있으니까 원하시지 않는다면은 10초 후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나 많이 있대요. 이외에도 스타벅스 콜라보 제품과 신제품, 뭐 한정판 엄청 많은 커피 캡슐이 있다고 하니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종류가 정말 다양한 것 같아요. 이거 다 맛보려면은 커피 중독되겠다. 이거 사담인데 카누랑 돌체구스토를 보여주다가 이걸 보여주니까 얘가 역사가 다르네. 네스프레소 안 하면 어떡할 뻔했어? 2월 6일에는 또 이 캡슐 커피 중에서 블루보틀이랑 콜라보한 제품이 또 나왔다는데 그거는 또 구하기가 어려워서 저희가 가져오지는 못했습니다. 저는 쿠팡에서 이거를 구매했습니다. 네스프레소 정품 캡슐 버츄오 31종 전 제품 맛보기 세트고요. 31종이나 골라먹는 재미가 있다고 하니까 사실 커피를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모르거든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 커피 맛을 한 달 동안 충분히 느껴보면서 체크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저는 또 산미를 좋아해가지고 제가 사실 지금 피디님한테 막 물어보고 있는데 네스프레소 중에 콜롬비아랑 엘살바도르 한번 드셔보시는 게 어떠냐 해서 오늘도 여기 콜롬비아 엘살바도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내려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한번 실제로 사용하면서 넣어볼 텐데요. 위에 레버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개폐가 되는 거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올려주시면, 자, 이렇게 열었는데 이제 캡슐 커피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선물 세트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처음 공개합니다. 네스프레소의 전 맛을 다 보실 수 있는 31종의 구성. 와, 우와, 장관이다. 원하는 맛을 다 여기에서 이제 고르실 수 있는 거. 한정판을 제외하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종류별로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강도, 에스프레소 그 양, 뭐 쓴맛, 산미 정도를 단계별로 다 표시를 합니다. 원하는 맛을 선택해서 이제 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 나중에 여기다가 체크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별로면 X, 괜찮으면 체크 이런 식으로 해서. 야, 여기서 예쁜 거는 뭐 이런 거 예쁘다. 이거 뭐야? 하프 카페라또래요. 얘 너무 예쁜데요? 자, 그럼 이 중에서 하나 골라서 먹어볼게요. 일단은 산미가 있는 콜롬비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콜롬비아는 약간 연보라색을 띈다고 하는데 콜롬비아가 산미가 5입니다. 로스팅 1, 바디감 1, 쓴맛이 1이라고 하거든요. 요거를 이제 넣어 볼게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컵만 받쳐주시고 버튼만 눌러주시면 끝. 어? 전기차 소리 나는데? 자, 시간을 빌어 한 가지 얘기 드리면 캡슐에 보면 이렇게 검은 띠가 있어요. 이 검은 띠를 보고 바코드를 인식해서 물의 양을 조절해 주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150ml 물의 양 이렇게 나오는데 요것도 다 조절이 된 다음에 띠리띠리 이 친구는 지금 멕시코를 넣구나, 띠리띠리 콜롬비아를 넣구나 하면서 물의 양은 최적의 양으로 맞춰준다. 그거만 생각하시면 돼요.
와, 근데 이거는 소리가 좀 있기는 하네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소리가 약간 있고, 와, 근데 커피향 죽인다. 와, 끝났습니다. 엄청난 게 위쪽에 크레마가 엄청난데요? 요렇게, 야, 커피 거품이 엄청 생겼고요. 향은 일단 끝내줘요. 근데 그 전에 한 가지, 뒤쪽에 물통 많이 넣었었는데 물이 한 번에 이만큼이 다네요. 한번 향이랑 맛을 맡아볼게요. 산미가 느껴지는 맛? <laughs> 맛이 없네? 제가 이 콜롬비아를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제가 산미 있는 걸 좋아하기는 하는데 요 맛은 사실 제가 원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원래 진짜 거짓말을 잘 못해가지고 뭐 산미 있는 맛? 신에게는 30발의 총알이 나왔어요. 30개의 캡슐이 지금 남아있는 상황이니까 여기서 이제 맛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콜롬비아를 먹어봤는데 콜롬비아는 제 스타일이 아니었습니다. 예. 요번에는 제가 맛볼 게 아론디오라고 해가지고 강도 6, 그랑룽고 150ml, 쓴맛 4, 산미 3, 로스팅 3, 바리감 3, 곡물향의 캐러멜향. 그렇지, 이거지. 자, 여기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아론디오 여기 놓고 일단 눌러주시고, 이게 카누랑 돌체구스토를 해보니까 약간 시간이 걸리긴 하네. 조금 시간이 걸린다. 됐고, 이렇게 아까랑도 거품이 좀 다른데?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다! 이건 통과. 이게 분위기가 좀 있는데요? 자, 빵이랑 같이 먹을 이렇게 크로와상을 준비했는데 요 앞에 빵집에서 산 게 아니라 닌자 푸디맥스라는 아이템을 가지고 제가 실제로 만들어 봤어요. 이와 관련된 리뷰는 요쪽에 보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든 거거든요. 맛있는 빵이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거야. 그럼 저는 이 캡슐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바로 Hey señorita 빨주노초 파남보. 근데 맛있다. 크로와상이랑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했는데 처음에는 제 맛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두 번째가 또 맛있는 맛이 나왔기 때문에 어떤 거든 다 각자의 매력이 있고 무엇보다 본인들의 맛에 맞춰가지고 자기만의 캡슐 커피를 찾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이 선물 세트에 있는 것 같네요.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쿠팡을 통해서 구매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 버츄오 팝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이 버츄오 팝 플러스 모델도 있기는 하지만 이 버츄오 팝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커피 캡슐을 다 넣어볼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었습니다. 왜 스테디셀러인지 알 것 같아요.
집의 무드에 맞춰 색깔만 선택하시면 네스프레소와 함께 역사와 전통이 있는 캡슐 커피를 뭐든 구해서 드시면 홈카페, 아주 완벽한 홈카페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돌체구스토, 카누, 그리고 네스프레소까지 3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다 리뷰해 봤는데 각자 원하시는 뭐 니즈가 다 다르겠지만 네스프레소도 절대 꿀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주변의 지인분들의 추천을 듣고 잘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항상 저희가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눈여겨봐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탓할만도 커피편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또 리뷰를 원하시는 커피 머신기가 있다면 빌려주세요. 댓글 남겨주시고 얘기해 주시면 최대한 제가 뭐 구매를 하건 대여를 하건 한번 써보고 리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